깨어서 존재하십시오. 그렇게 깨어 계신 상태에서 몸 관찰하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로 유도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깨어있음 유지하시고요. 의식을 그대로 왼쪽 팔로 보내보겠습니다. 손끝부터 손바닥, 손등, 손목, 팔, 팔꿈치, 어깨까지 왼팔을 두루 느껴보겠습니다. 왼팔에 에너지가 충만해짐을 상상하십시오. 왼팔이 에너지로 충만해짐을 상상하십시오. 왼팔을 느낀 상태에서 그대로 의식을 오른팔로 보내보겠습니다. 손가락 끝부터 손바닥, 손등, 손목, 팔, 팔꿈치, 어깨까지 오른팔을 두루 느껴보겠습니다. 오른팔에 에너지가 충만해짐을 상상하십시오. 양팔을 동시에 느낀 상태에서 그대로 의식을 머리와 몸통으로 보내보겠습니다. 정수리부터 전면, 양 측면, 후면까지 머리를 골고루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머리를 느낀 상태에서 그대로 의식을 목으로, 그 다음 가슴, 배, 양옆구리, 등까지 머리와 몸통을 두루 느껴보겠습니다. 깨어서 느끼십시오. 다른 생각은 없습니다. 머리와 몸통에 에너지가 충만해짐을 상상하십시오. 머리와 몸통에 에너지가 충만해짐을 상상하십시오.
양팔, 머리와 몸통을 느낀 상태에서 그대로 의식을 왼쪽 다리로 보내보겠습니다. 왼쪽 다리에 정신을 집중하십시오. 발가락 끝부터 발바닥, 발등, 발목, 종아리, 무릎, 허벅지, 둔부까지 왼쪽 다리를 스캔하듯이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왼쪽 다리에 에너지가 충만해짐을 상상하십시오. 양팔, 머리와 몸통, 왼쪽 다리를 느낀 상태에서 그대로 의식을 오른쪽 다리로 보내보겠습니다. 발가락 끝부터 발바닥, 발등, 발목, 종아리, 무릎, 허벅지, 둔부까지 오른쪽 다리를 스캔하듯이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다리에 에너지가 충만해짐을 상상하십시오. 이제 부분적으로 느끼던 그 의식을 몸 전체로 확장해 보겠습니다. 몸 전체를 통으로 느껴보겠습니다. 몸을 하나로, 통으로 전체를 느껴보겠습니다. 머리끝부터 양 손끝, 양 발끝까지 깨어서 몸 전체를 느끼시기 바랍니다. 그 상태에서 몸 전체가 밝은 빛으로 환하게 빛나고 있다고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밝은 빛으로 몸 전체가 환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빛이 내면에서 밖으로 뿜어져 나옵니다. 그러면서 몸에 있는 안 좋은 탁기, 안 좋은 기운들, 병의 기운들을 밖으로 내뿜는다고, 내뿜어낸다고, 밖으로 몰아낸다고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맑은 기운을 흡수하고 그 밝은 빛이 내면에서 터져나와서 몸에 안 좋은 기운들을, 병기, 탁기 이런 것들을 밖으로 몰아낸다고, 쫓아낸다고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몸 안에는 맑은 기운, 청기가 감돈다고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그 밝은 빛 속에서 잠시 안주하겠습니다. 온몸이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안 좋은 기운들은 몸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몸 안에는 맑은 기운, 청기가 감돕니다. 네, 여러분들은 몸에 안 좋은 부위가 더 좋아지고 약한 부위가 강화되고, 네, 그렇게 몸이 나아진다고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그 빛 속에서 잠시 머물겠습니다. 깨어서 내면으로부터 나오는 그 빛 속에서 잠시 안주하겠습니다. 그렇게 몸 전체가 맑은 기로 충만한 상태에서 이제 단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기운은 지금 충만합니다. 의식도 또랑또랑 깨어 있습니다. 그 의식을 하단전으로 보내보겠습니다. 단전 말씀드렸죠? 배꼽보다 5, 6cm 아래, 약간 아래쪽에 있다 생각하시고 그 표면에서 안쪽으로 7할쯤, 측면을 10으로 봤을 때 7할쯤 안으로 들어갑니다. 약간 뒤쪽에 있다 상상하시고 마음으로 그 자리에 7할쯤 되는 자리에 점 하나를 찍고 그 점에다가 의식을 보내시면 되겠습니다.